안녕하세요. 유튜브 스피치 스펙보다 스피치다의 저자 유스피치 커뮤니케이션 대표 신유아입니다. 네, 오늘은 강사들을 위한 스피치 팁을 좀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 강사라는 직업이 굉장히 다양하죠. 뭐 인문학 강사, 뭐 스피치 강사, 또 이제 주로 요 근래 많이 하는 강의를 제가 좀 보니까 사람들이 그 유튜브 영상을 편집하거나 어떻게 촬영을 해야 되는지 그런 강의도 하시는 분들이 또 많으시고, 내 전공과 주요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많죠. 자, 강사. 저도 스피치 학원 대표이자 강사로 외부 출강도 하고 학원 내에서 학생들을 지도하지만은 일단 강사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 중 하나는 첫 번째는 바로 매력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매력이라는 것은 뭐 잘생기고 예쁘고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나의 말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할 수 있는지, 내 말을 통해서 상대방한테 감흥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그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 중에 강사분들 많으시죠? 혹은 강사를 꿈꾸는 분들, 저희 학원에도요, 저도 강사가 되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되죠? 고민을 하다가 말하기가 두려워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첫 번째, 당신이 강사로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과연 내가 말을 할 때 같은 말을 해도 흡입력이 있는지, 같은 말을 해도 흡입력뿐만 아니라 상대방에게 몰입과 긴장감을 줄 수 있는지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두 번째, 강사라는 직업의 특성은 말을 일단 많이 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면 얼마나 본인의 스피치에 자신이 있는지, 예를 들어서 아무것도 관심이 없는 사람에게 내가 갖고 있는 컨텐츠를 딱 말했을 때 관심 생기게 끌어올 수가 있는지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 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강사의 말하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박자입니다. 박자, 강약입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시절 보면은 초등학교 1학년 1반부터 6학년 몇 반까지 있을 때 조회라고 하죠. 조회. 아침 조회를 설 때 예전에 교장 선생님들, 모든 교장 선생님이 그렇다는 건 아니고 설명을 할 때요, 뭐 조회를 할 때 다 이제 여름이고 더운데도 그 땡볕에서 지루해서 막 자는 사람도 있고, 또 우리가 강의를 듣다 보면은 어떤 곳에 가면은 강사라고 해서 왔는데 내용이 좋다고 해서 왔는데 지루하고 졸리고 이런 경우가 있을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내가 박자감을 생각을 해야 돼요. 강사로서 말을 할 때 일률적으로 쭉 졸립게만 말을 하는지, 강약 조절이 되는지 요거를 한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것, 내가 강사로서 말을 어떻게 해야 되냐? 첫 번째, 매력. 두 번째, 강사의 말하기 방법을 잘 하고 있는 건가? 세 번째는 박자감, 강약 조절을 잘 하고 있는가? 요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강사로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바로 매력 더하기 강사의 말하기 더하기 강사의 말하기 중에서도 무엇이다? 박자감, 리듬감, 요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강사를 하고 싶은데 말을 잘할 수 있을까요? 혹은 제가 강사의 직업을 갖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게 맞는 걸까요? 이런 의문이 든다면 이번 영상을 통해서 본인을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아시겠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